마술사 등장! 새 무대를 준비해볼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명상을 하면 마음이 차분해진다며? 마술과는 반대네.
아직 멀었어.
하나씩 하나씩. 굉장해. 마술보다 더 마술 같아. 졸업식 날만 기다렸어. 쭉 생각했던 게 있었으니까. 스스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손재주는 좀 있어. 초부터 시작할까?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거봐, 할 수 있었잖아. 씩 하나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죄송해요. 잠깐 변하는 거야. 내 조수를 소개할게. 널 기억할게. 여긴 어떤 학교였을까? 기숙사도 있었을까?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씩 하나씩. 아, 이렇게만 하면 돼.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하나씩 하나씩. 좁은 길에는 사람들의 흔적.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종교는 사람을 경건하게 하지. 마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고 하면 위선일까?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널 위해 준비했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도망가요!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수녀님들 앞에서 마술 공연 한 적 있어. 좋아하셨지? 나에게 필요한 건 실력보다 미소. 응? 죽은 사람들도 감동시킬 수 있는 마술은 어떤 걸까? 나에게 필요한 건 실력보다 미소. 응? 결과를 보여줄 시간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품을 잘 챙겨야지. 스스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손재주는 좀 있어. 오바, 할 수 있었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자 속 궁금하지? 내 조수를 소개할게. 모든 쇼에는 끝이 있는 법이겠지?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죽은 사람들도 감동시킬 수 있는 마술은 어떤 걸까? 아, 이런데 잘 들어가. 스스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손재주는 좀 있어. 연습한 성과를 증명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선 이만큼만 떠두고. 종교는 사람을 경건하게 하지. 마술은 즐겁게 하고. 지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이 남긴 발자국은 바다가 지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것도 마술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 변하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열아 참깨! 멋대로 들어가도 될까? 에이, 뭘 이제 와서.
편히 쉬세요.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편히 쉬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선생님들 앞에서 마술 공연 한 적 있어. 좋아하셨지? 휴, 좀 쉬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선물 잘 챙겨야지. 널 위해 준비했어. 어떤 카드가 좋아? 선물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금 동전이 떨어진 것 같은데? 종교는 사람을 경건하게 하지. 마술은 즐겁게 하고. 괜찮아. 잘 될 거야. 길을 걷는 것도 마술인걸. 죄송해요. 어떤 카드가 좋아? 널 기억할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새삼스럽지만 최신 기술이야말로 마술이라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는 게 있었으면. 편히 쉬세요. 소품을 잘 챙겨야지. 좁은 길에는 사람들의 흔적이 배어있지. 선물이야.
이쪽이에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소품을 잘 챙겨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널 기억할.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이에요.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모자 속 궁금하지?
혼내주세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선물이야.
윌슨, 이쪽이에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널 위해 준비했어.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윌슨이 필요해요.
어떤 카드가 좋아?
이쪽이에요. 윌슨, 윌슨.
모자 속 궁금하지?
이쪽이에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당근 먹을래? 널 위해 준비했어.
이쪽이에요.
못했지? 내 조수를 소개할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도망가요. 마술 시작! 선물이야.
이쪽이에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이쪽, 이쪽이에요.
모자 속 궁금하지? 조용한 곳이구나.
윌슨,
마음 안심되죠.
이쪽이에요.
널 위해 준비했어. 죄송해요.
혼내주세요.
마술 시작! 내 조수를 소개할게. 널 위해 준비했어.
윌슨,
내 조수를 소개할게.
이쪽이에요.
선물이야.
혼내주세요.
어떤 카드가 좋아?
힘이 필요해요.
이걸로 끝이.
선물이야. 당근 먹을래?
이쪽이에요.
마술 시작!
더 외로워지겠어요.
너희를 준비했어.
이쪽이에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윌슨, 윌슨.
선물이야.
이쪽이에요.
어떤 가 좋아? 당근 먹을래?
이쪽이에요.
마술 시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시작. 많이 아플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